네, 이어서 네이쳐퓨어코리아 기업 쇼케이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이십일 년 전남 테크노파크 해외 비즈니스 센터와 함께하는 온라인 페스티벌에서 발표를 맡은 네이쳐퓨어코리아 이다운입니다. 저희 네이처퓨어코리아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하기 전에 저희 홍보 영상 먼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과학기술 문명에 힘입어 완전히 다른 삶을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에 우리가 가장 열망하는 건 바로 건강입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위해 함께하는 우리는 네이처퓨어 코리아입니다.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이천구 년 십이월 시작하여 성분이 건강해야 우리가 건강하다, 환경이 건강해야 우리가 건강하다, 두 가지 신념을 바탕으로 꾸준한 연구개발과 품질 인증을 확보하고 끊임없는 혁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자연과 함께하는 공존기술 개발을 위한 기술가치 기반 기업부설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고객과 함께하는 공존체계 확립을 위한 지엠피 설비와 삼중관리 품질 점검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환경과 함께하는 공존윤리 증진을 위한 플라스틱 프리와 화학합성 부형제 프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은 제품으로 세상에 다가섭니다. 자연과 고객과 환경과 공존하며 건강 그대로를 오롯이 담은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네이처퓨어 코리아.
기반으로 전라남도 단양에 이천오백 평 규모로 설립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상품의 생산과 배송 그리고 유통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제일 공장과 이 공장으로 분리 운영 중에 있는데요. 제일 공장은 저희 임직원 여든 명으로서 연매출 이백사십팔억 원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에는 제이 공장의 설립이 완료되어서 임직원 마흔두 명으로 칠십억 원의 추가 매출을 목표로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건 저희 네이처퓨어 코리아에 대한 기업 이념인데요. 자연과 진심 그리고 시장을 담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자연에 대한 진심 그리고 또 고객에 대한 진, 아니 죄송합니다. 자연에 대한 고집 그리고 고객을 향한 진심 그리고 시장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저희는 최고의 완제품을 생산 중에 있습니다. 네, 이건 저희 네이처퓨어 코리아에서 현재 취득 중인 주요 인증들인데요. 지엠피와 해썹 인증을 비롯해서 이노비즈, 기업부설 연구소로 인정받았으며 비건, 유기가공식품 인증을 획득한 국내 강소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을 주로 하고 있지만요. 오디엠 사업 방식과 또한 오비엠 사업 방식으로도 채택을 하고 있으며 고객이나 기업체 파트너의 협력업체에서 원하는 제품을 맞춤형으로 생산 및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기업의 강점으로는 국내 건강기능식품회사로서는 유일하게 자체 연구소, 또 제조 공장, 물류센터와 더불어서 유통 채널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인프라를 기반으로 협력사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로 하여금 저희는 최종적으로 좋은 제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저희 사무동과 또 생산동 그리고 물류센터에 대한 전경사진입니다. 저희는 총 육백여 종의 다양한 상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 노하우를 기반으로 국내 유일의 백 퍼센트 천연유래 비타민 제조 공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에이치피엘씨와 지씨 등 다양한 분석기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체 품질 분석 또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운영 중에 있으며 기업 부설연구소를 통해서 유산균과 유기농 효소 등의 자체 원료 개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제재 개발실 또한 별도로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제품 개발의 경쟁력 또한 키우고 있습니다. 생산되는 제품으로는 파우더와 젤리, 또 겔 등의 스틱 포장부터 정제, 연질, 캡슐 등의 피티피 포장, 파우치 포장, 멀티팩, 또 병 포장 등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형태의 포장이 가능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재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가족사인 비타민 하우스를 기반으로 대상, 엘지생명과학, 휴럼, 휴온스, 안국건강들과 같은 굴지의 협력사와 함께 건강기능식품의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런 협력사와의 업무를 통하기 때문에 경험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시장 경쟁력을 빠르게 확보해 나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비투비, 또 비투씨, 또 국제물류가 모두 가능한 물류센터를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로 제품이 신속하게 유통되도록 서비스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건 추가 인증 현황 상황인데요. 추가 인증으로는 최근에 할랄, 에프에스씨 이만 이천, 유기가공식품, 또 비건 인증 등이 있습니다. 저희 네이처퓨어 코리아는 꾸준히 스물한 건의 국내외 특허를 출원한 상태인데요. 이 중에서 현재는 세 건이 특허 등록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원료와 생산 기술의 경쟁력을 중심으로 건강기능식품업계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저희 네이처퓨어 코리아의 자랑인데요. 저희는 화학 첨가물이나 합성 부형제를 제외하고 온전히 몸에 이로운 영양소로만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하는 기술력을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 대표님의 이념과 마찬가지로 단순히 생산의 효율을 극대화한 이익만을 추구를 위한 에이치피엠씨 등의 합성 첨가물을 모두 제외하고 온전히 좋은 원료로만 비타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요즘과 같이 식품 경쟁 업체에서 치열해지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시장에서 식품 합성 첨가물을 최소화하는 것으로 우리만의 기술력으로 몸에 좋은 영양소로 꽉 찬 그러한 제품을 저희 네이처퓨어 코리아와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저희의 주력된 상품 몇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저희의 다양한 상품 중에서 최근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주력한 상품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중 첫 번째 제품이 콜라겐 제품인데요. 보시는 수분가득 콜라겐이라는 제품은 요즘 콜라겐 성분을 모두 다 아시다시피 피부 건강에 포커싱을 두어서 만든 제품입니다. 어린 콜라겐이라고 불리는 물고기 비늘에서 추출한 저분자 피시 콜라겐을 주요 성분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콜라겐은 단순히 섭취를 하면 충분히 백 퍼센트 몸에 흡수가 되지 않는데요. 효소에 의해서 단백질로 분해가 되거나 온전히 백 퍼센트 흡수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콜라겐의 흡수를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씨와 더불어서 저희 수분력 탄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히알루론산 성분을 함께 첨가하여 만든 제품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저희 젤리 원료가 되고 있는 모두가 아는 젤라틴의 성분을 배제하고 이제 곤약식물에서 많이 추출되는 식물성 글루코만난을 이용하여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기, 있습니다.
네, 저희 과장님, 부장님이시죠? 부장님이시죠?
아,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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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팀장.
팀장, 주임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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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팀장님, 주임님이시죠? 저희 이 콜라겐 센터장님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이런 형태의 젤리를. 저희가 이제 설명 들으면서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까서 먹어보게요. 일단 제가 이걸 열어볼 텐데 석류맛하고 석류맛하고 청포도맛 이렇게 있거든요. 저희 진행자님과 이제 주임님, 팀장님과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한, 한 패키지에 몇 개 들어있죠? 주임님?
음, 음, 어, 열네 포.
어, 왜, 왜, 왜 대답을 못하시죠?
열네 포, 열네 포.
<laughs> 왜 대답을 못하시죠?
열네 개.
<laughs> 주력 상품 아닌가요? <laughs> 저희 네이처 퓨어 코리아는 센터장님들께서 옥타도 많이 계셔서 알겠지만 저희 이십일 년 전남 새싹 기업입니다. 네이처 퓨어는 이제 비타민 하우스 다 한 번씩 들어보셨죠? 건강기능식품. 그래서 비타민 하우스의 자회사로서 이제 네이처 퓨어가 저희 전남 티피 연이 닿아서 이렇게 올해부터 하게 되었어요. 네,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고요. 좀 통통해요. 통통하고 굉장히 좀 말랑말랑하다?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 어떠세요, 진행자님?
음, 음, 음,
음. 말을 못하시고 계세요. <laughs> 맛있대요. 음. 혹시 센터장님 중에 이 네이처 퓨어 샘플 받아보셨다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샘플 받으셨다. 제품 알고 계세요. 어, 전명수 센터장님. 어, 역시 러시아. 러시아에서 먹힐 것 같은가요? 센터장님 어떤가요?
소리가
음소거 해제해 주세요, 한번. 아, 목소리가 안 들려요. 음소거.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들려요.
루스 이코노믹의 전명수라고 합니다. 제가 대표님하고도 교신도 하고 지금 인증, 러시아 인증서 막바지에 있거든요. 근데 어, 제가 이 제품을 전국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찾았고 그 러시아 바이어한테 소개를 했는데 처음에는 미지근 시큰둥 하다가 어느 순간에 러시아가 코로나 이후로서 이 건강기능식품 바드라고 하는데 이 식품들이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어요. 특히 일본 제품이 러시아는 거의 메이저로 점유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는 콜라겐 젤리가 있고 일본은 알약 있잖아요. 여기 비타민 영양제 같은 알약. 러시아는 인증이 알약이 굉장히 비용이 비싸요. 까다롭고. 근데 이 젤리는 일반 제품 공산품 인증이 가능해서 제가 이것부터 한번 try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보여주신 거 석류맛, 청포도 맛. 조금 아쉬우면 바나나 맛이 이제 딸기 맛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두 가지로 인증을 받고 있고 맛을 직접 먹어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굉장히 거부 반응이 없어요.
훌륭한 맞아요.
좋대요. 특히 청포도 맛은 굉장히 호평을 하더라고요.
어, 청포도 맛.
청포도 엄청 맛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 십이월에 인증을 받고 샘플 오더를 하려고 하고 있고 저는 유통을 화장품 판매를 하고 있는데 화장품 판매하는 업체들이 이너 뷰티 제품으로서 이 콜라겐 젤리를 많이 찾아요.
어, 청포도 진행이 어떤가요? 네. 음.
먹기에 불편하지 않고 그냥 먹는 화장품으로 인식을 주는 스킨.
네. 음.
일반 샵 약국에서는 조금 아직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저는 화장품 유통 채널로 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고 초기에는 조금밖에 못하겠지만은 이제 화장품만큼 거의 대등하게 갖고 가려고 그러니까 이너 뷰티 제품으로서 한번 처음으로 한번 try를 해보려고 이렇게 지금 입니다.
네. 진행, 진행자님 혹시 청, 청포도 맛.
예, 좀 있으면 무리가 없으면 인증서는 곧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의견 감사합니다. 저희가 샘플을 못 받아보신 센터장님들 대신해서 이제 제품을 한 번씩 설명을 드릴게요. 진행자님 청포도 어때요? 청포도 콜라겐.
어, 간식 같고요.
음, 간식 같다.
어, 네, 엄청 포도맛 엄청 짱짱하게 나요.
아, 좀 쫀쫀 짱짱하게 난다.
네, 네.
청포도 맛이 짱짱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좀 엄청 들고 다니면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편하게.
가방에 쏙 넣어가지고 다닐 만한 크기고 이제 젤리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흔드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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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굉장히 <laughs> 탱글탱글한 제형이에요. 인스타에 보시면 이런 콜라겐 젤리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고 실제로 에스엔에스에서도 인플루언서들한테 많이 판매하고 계시죠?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혹시 이걸로 이제 매출 얼마 정도 나오죠? 에스엔에스로.
어, 매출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laughs> 그거는 이제 저희 쪽이 담당이 아니어가지고 네.
<laughs> 네.
아마 근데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센터장님들도 올리브영 아시죠? 한국의 체인. 올리브영에도 이미 입점을 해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음.
제가 이 석류맛 콜라겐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 탱글탱글한 거 <laughs> 보여드렸고. 음, 음, 음. 일단 상큼해요. 네, 굉장히 상큼하고 맛은 많이 달지는 않아요. 그렇게 단맛이나 인위적인 맛이 나지는 않고 좀 상큼하면서도 쫄깃쫄깃하다는 느낌이 많이 강합니다. 약간 곤약 젤리처럼 그런 느낌의 젤리, 콜라겐 젤리. 그래서 이너 뷰티라던가 면역력 쪽에 좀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올라가니까 뷰티 쪽으로 취급하시는 센터장님께서는 방금 러시아 센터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취급하셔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법한 상품입니다. 또 다른 주력 제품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제일 잘 나가는.
그게 같은 디자인으로 나중에 다른 맛을 개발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까?
아, 어렵지 않,
똑같은 디자인으로 예를 들면 뭐 딸기 맛을 만든다거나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좀 프로세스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죠.
네,
네.
하나 더 먹으래.
그렇게 많이 안 걸립니다.
네, 방금 진행자님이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되냐고 마, 말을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로 하나 먹으면 하나 더 먹고 싶을 정도로 이게 맛있는 맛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다른 제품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편한 하루 활성효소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저희 요즘 인터넷 방송이라고 하죠. 이제 아프리카 비제이 분들이나 이제 뷰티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많이 먹어서 화제가 됐었던 이제 그런 제품입니다.
어,
저희 요즘 네이처 퓨어 코리아에서 대부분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게 바로 이 효소 제품인데요. 우리 이 효소 제품에는 저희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지방 등 여러 저희 탄단지라고 하죠. 이런 영양소를 섭-, 분해시킬 수 있는 다양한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장 건강과 저희 신체 대사 시스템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제 직접적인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결과적으로 이제 다이어트에 도움이 줄 수 있고요. 요즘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배달 음식과 잦은 야근 등으로 인해서 몸이 많이 무겁거나 이제 인스턴트 음식, 배달 음식으로 인해서 몸이 많이 무겁거나 요즘 화장실을 잘 못 가시는 분들, 몸 이제 이런 피로를 느끼신 분들이 이제 이런 간단한 효소 제품을 매일 한 포씩 섭취함으로 인해서 배변 활동과 더불어서 이제 몸이 가벼워진다는 효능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이 프리미엄 발효 혼합 곡물이 들어있는데 이거 먹어보면 맛이 굉장히 이제 인절미나 미숫가루 향이랑 맛이 굉장히 똑같아요. 그래서 먹어보신 분들이 또 맛에 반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자주 드-, 드실 수 있다는 그런 호평이 요즘 자자한 제품입니다. 네. 한번 이것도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할까요? 네.
선생님, 이거는 혹시 몇 개 들어있나요? 몇 개?
이거는 삼십 호 들어있습니다.
삼십 호, 어, 이제 자신 있게.
삼십 호 맞습니다.
<laughs> 효소는 한 박스에 삼십 호고요. 그래서 한 박스를 구매하면 한 달 동안 드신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털어서 먹은 거예요?
네, 그냥
하루에 한 포 먹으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하루에 한 포입니다.
음, 저희 다 같이 이걸 한번 까서 먹어보도록
네.
아,
하겠습니다.
네. 저도 마이크 있어요.
분, 분말인가요?
네, 분말입니다.
네, 분말이고요.
네, 분말입니다.
용량은 삼 그램이고 이제 가루 자체는 약간 미숫가루보다는 더 고운 그 정도 제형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효소 제품이 원래 가루나 분말 제품은 한 번에 드시겠지만요.
먹어보세요.
지금 저도 지금 계속 씹고 있거든요. 씹어서 그냥 삼켜도 정말 그 저희 인절미 초콜릿 한번 드셔보셨을까요? 그 가루 맛이랑 정말 비슷해요.
음.
그냥 씹어서 드실 수도 있고요. 퍽퍽한 감이 있다고 하면 저희 우유랑 물에 섞어서 이제 섞으시면 율무차랑 되게 비슷하기도 합니다.
음.
음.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맛이?
네, 진짜 우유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음.
어떤가요? 우유?
네, 이거 그냥 먹기 좀 힘들면 물이, 물이나 우유랑 같이 먹으면 나을 것 같아요.
우유랑 음. 음.
저도 또 이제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서 봤는데 이 효소를 그릭 요거트에 뿌려가지고 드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인플루언서들 보면은 이제 먹방 하시고 효소 하나 드시고 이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피피엘이나 이런 것도 들어가신 건가요? 인플루언서 마케팅?
아, 네, 저, 저도 몇 분 보긴 했거든요.
음.
네.
네네.
이거를 요즘 요거트나 저지방 우유 아니면은 지방 많이 나와요.
음.
근데 대신에 뿌려 먹는 걸 제가 많이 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섭취를 한다기보단 하나의 정말 식품으로서 가볍게 매일 섭취하는 게 큰 장점이에요.
혹시 해외에 계신 센터장님들께서도 에스엔에스 쪽이나 온라인 마케팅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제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요새 건강기능식품 유산균하고 효소가 그렇게 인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해외 현지에서도 인플루언서 활용해서 이런 효소, 나 콜라겐 젤리 해보시면은 괜찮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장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효소 관련해서.
아,
여기 앉으셨으면 말씀하셔야 돼요.
아, 갑자기. <laughs> 예. 네, 지금 저희 효소식품 아마 저희가 선두주자로 해가지고 어, 유행을 시킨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효소식품 이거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고, 그다음에 어, 원하시는 대로 그 만들어서 어, 맛이라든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예, 문의 주시면 어, 저희가 만들어서 예, 수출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일반 식품이라서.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일반 식품. 일반 식품인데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일반 식품.
아, 이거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일반 식품이라서 이제 수입 통관할 때도 예, 어렵지 않게 통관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뭐 궁금한 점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질문해 주세요.
네, 대만 만물행 대표님.
네, 저는 이제 이거는 설명 잘 들었고요. 그 제가 궁금한 제품은 혹시 제품 중에 시크릿 슬림이라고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예, 예, 저는 그게 좀 궁금한데요.
네.
시크릿 슬림이 그 저기 뭐야 그 저 원리가 어떤 원리로 다이어트를 하는 건가요?
잠시만요. 저희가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도 한번 좀 쳐봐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네, 네, 시크릿 슬림 다이어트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네.
이게 이제 어떤 어떤 원리로 다이어트가 되는 건가요?
최근으로 생각
잠시 지금 네이처 퓨어 코리아 여러분께서 조사를 하고 계신데 그도
네.
네.
그래도 네이처 퓨어가 전 식품 종류가 몇 가지 될 것 같으세요?
아, 마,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
엄청 많고요.
네.
천 종이 넘는다고 저번에 광명에 갔는데 <laughs>
네. <gasps> 어휴,
네.
말씀을 들었습니다.
음, 네네네.
공장 담양에 있는 에코 농공단지 안에 있는 공장도 다녀왔었는데요. 천 종이 넘기 때문에 한 번씩 또
네네네. 뭐 다 하실 수는 없겠죠. 그냥 저는,
그 맞아요. 리마인드 해야 된다는데 한번 양해해 주시고요.
네네네.
지금 에이치씨에이랑 이제 콜레오스 포스콜린 이거 들어가가지고 어 이제 제품 만드는 건데,
네.
선생님 지금 제가 봤는데 미세하게 손을 떨고 계세요.
네.
약간 긴장하신 것 같아요 지금.
아,
아, 그럼 이렇게
이거
아니요. 지금
해주세요.
원리하고
주문되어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아니, 뭐, 지금, 지금, 지금 당장 뭐, 저기 뭐 답변 안 하셔도 되고요.
과학적인 거 물어보니까 지금 무서우세요. 손을 떠세요. 네.
저한테 혹시 그 제품 자료 있으면 저한테 좀 메일로 좀 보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제 메일, 메일 주소는 거기 하부아님한테 물어보시면 아실 거고,
네.
네.
아니면 지금 불러드릴까요?
지금, 지금 제가 그러면 연락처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네이처 퓨어
네,
네네네.
코리아 여러분들 명함도, 네, 대표님 명함도 서로 서로 교환을 하겠습니다.
그러세요. 네네. 그러면,
제가.
예, 네이처 퓨어, 퓨어 코리아 뭐 전체 카탈로그하고 특히 그 시크릿 슬림 자료를 같이 좀 보내주세요.
네, 카탈로그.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또 추가 질문 있으시나요? 아, 네, 질문해 주세요.
네, 황창희 대표님.
네, 또 아는 제품이 나와가지고 또 얘기를 <laughs> 해야 되는데 그 이 콜라겐 제품이요.
네.
네.
그게 저분자 콜라겐인가요?
네, 저분자 콜라겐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몇 형이에요? 일 형이에요? 이 형이에요? 삼 형이에요?
어, 지금 정확하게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때 그거는 따로 저희가 자료를 받아가지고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것까지는 표현,
그게 그리고 그게 지금 일반 식품이죠.
네, 일반, 네, 일반 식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건강기능식품으로 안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우선은 이거 콜라겐으로는 지금 음, 식약청에 따로 등록되어 있는 게 없는 걸로 아는데. 이, 이런,
어, 왜냐면 제가 콜라겐 제품을 취급해서 알아요.
음.
아,
건강기능식품으로 콜라겐을 취급해서 알기 때문에
네.
네,
이게 미국으로 넘어올 때 일반 식품으로 오면 supplement fact label이 아니라 nutrition fact label이 붙어야 돼요.
네,
음.
그러면 콜라겐이 가지고 있는 효능을 광고할 수가 없어요.
네,
이거는 한국도 마찬가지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왜 이 콜라겐 제품을 만드셨는데 건강기능식품으로 안 하시고 일반 식품으로 하셨는지. 왜냐면은 수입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말을 못하는 것 자체가 마케팅에서는 굉장히 큰 마이너스로 작용을 하거든요. 과대 광고가 되는 거죠, 사실은.
대표님께서 그 콜라겐 취급하셨을 때는 어떤 제형이었나요? 젤리였나요? 아니면 가루?
파우더요.
파우더 형식으로? 음.
지금 이거는 아마 젤리고 그다음에 액상 많이 들어간 거라서 기능성을 저는 그건 한번 저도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한 거는 네.
네.
대만 센터장님과 또 미국 황창화 대표님한테는 저희가 추후 또 자료 송부 드리도록 하고요. 네, 러시아 전 대표님. 음성을 해제해 주세요. 소리가 안 들려요.
제품 종류가 굉장히 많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혹시 여기 있는 제품은 없더라도 그 유사하게 만든 제품 있잖아요.
네.
그 레모나 같은 제품?
네.
음.
그 아시죠? 그거 유사한 제품을 갖고 계세요? 혹시?
네, 그것도 유사한 제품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일반 식품으로.
그거를 같이 마케팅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가루로 된 비타민C 말씀하시죠?
네.
좀 상큼한 거.
네, 네, 네. 그 레모나는 해외에서 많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고 굉장히 그런 제품하고 같이 연계 마케팅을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걸 추가로 한번 또 해보려고. 그럼 제가 추후 다시 커머셜하는 조건을 다시 여쭤볼게요. 그거 어, 샘플 요청하든지 일단 콜라겐부터 하고. 음. 이상입니다.
궁금하신 점 없으세요?
네, 없으시면 여기까지 하고 지금까지 네, 어, 퓨어 코리아입니다.
퓨어.
감사합니다.
또 일정대로라면 원래 다음에 다시마 전복수산을 해야 하는데 어, 휴식 시간과 바뀌었기 때문에 아, 휴식 시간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러면 아, 한국 시간 세 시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